아시근본 여시유요 무거물에 영무존전 일진월차 월출 비타무라니 무사묘형 아신비문이 일어나 모의미 타불. 이 말씀은 나의 근본자리를 찾는 얘기입니다. 아시 근본 여시주다. 나의 근본과 나의 주인은 누구냐? 바로 여러분들이 부처라는 것을 다 알고 있죠. 아, 일체 중생 실우 불성 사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부처다. 적어도 내가 부처인데 어떤 부처냐? 깨닫지 못한 부처. 뭘 못 깨달았느냐? 마음을 청정하게 갖지 못하고 마음으로부터 탐욕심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남을 경멸하는 교만심과 남을 의심하는 마음 등등이 근본 번뇌를 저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부처인데 부처자리를 못 찾는 거다. 그래서 근본자리를 찾으려면 어떻게냐? 무거물의 영무주다. 바로 간바도 없고 무거, 온바도 없고 또 역시 머문 바도 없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곳에 머무를 거냐? 하처거, 우리 자신들이 한번 조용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연말이 다 돼가지고 올 한 해도 마무리가 되어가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것에 끄달리면서 어떤 것에 집착하고 살아왔는가. 그래서 일진월출 비타물이라. 날이 가고 달이 가고 하듯이, 에? 어, 어떤 물건이냐. 잘 한번 찾아보세요. 항아묘용 진비, 신비주라. 항아사 모래알 같은 에, 그런 무용도 어? 바로 신비함이 없다. 그래서 이제 항아사 모래에서 우리가 지장대성이신영 항아사가 설란 견문첨려 일년간 이긴초무량사죠. 아, 갠지스강이 얼마나 커가지고 어, 그 모래알 숫자만큼 어, 많은 걸 설한다 하다 다 설한 바가 없다 하듯이 항아를 가장 많은 숫자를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에, 그런 삶이 가장 어? 자신이 바로 부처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자신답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처라는 생각을 저버리고 그냥 마음으로부터 번뇌의 때를 벗기지 못하고 항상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 그것이 지금 문제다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는 근본자리를 잘 밝혀서 내가 부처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이 겨울 마무리를 잘 지으면서 우리 자신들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인생은 어떻게 사는 게야? 인생 여정에 필요한 것은 뭐냐? 필요한 이유는 뭐냐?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필요한 삶이 무엇이냐? 한 생애를 어? 아까 내가 부처라는 삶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고, 한 생애를 살아가면 어떤 이유로 속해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자신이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다. 인생의 여정에서 필요한 것은, 필요한 종류는 뭐냐? 우리는 여러분들이 항상 소구소망하고 있는 것이 육근 청정하고, 어?
육근 건강하고 어? 시재구라. 어? 재물이 풍부하고 복덕구조하고 수명장수하고 어? 가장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가 이것이면 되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어? 만사협력 불가능, 만사가 협력해야 그게 가능한 것이다. 에, 그래서 아까 얘기했는데 육근은 안이비 혈신의죠. 아, 그래서 아까 얘기했는데 육근이 청정하고 재물을 갖추고 살아간다 하더라도 만사가 서로 협력해야 어, 가능한 것이다. 어? 생각만 된다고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모든 것들이 주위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다 협력을 해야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오안, 오안 증득, 어? 보헌주라. 오안이, 어? 말하자면, 어? 오안하면은 육안, 육안 눈으로 보는 거, 천안, 법안, 해안, 불안, 그걸 다 갖춰야 되네. 어? 지혜로워야 되고 법다워야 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 항상 부처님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불안. 어? 그래서 우리가 흔히 에, 점안식 할 때도 딱 흔히 점안이라고 점점자 눈 한자 점, 눈을 눈에다가 점을 하나 딱 찍는 게 에, 에, 그 점안이거든. 그러듯이 우리도 불안 부처님 안목으로 부처님 눈으로. 그래서 내가 이제 인생고락 종심긴된 정안졸의 만사가 아니라 많이 그 내가 많이 쓰고 있죠. 인생의 고통과 즐거움은 마음조차 일어난다. 마음 먹게 달려있다 그런 얘기네요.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정말 나는 에, 지금 어려운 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에, 국제적으로도 어렵고 남북관계 어렵고 또 어? 한국 내에서도 정치하는 사람들 그렇게 어렵고 그게 항상 그런 걸 보면서 우리 경제도 따라서 어려운 상황이 우리한테 주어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해결 방법은 음? 바른 안목으로 생각을 바꾸는 것밖에 없다. 그래서 내가 항상 감사합니다 이만하면 됐어. 지족상락 하라고 내가 얘기를 쭉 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족한 줄 알았을 때 부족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꿨을 때, 에? 우리가 편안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네. 해결 방법이 어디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이건 채워, 오늘은 채워졌지만 내일은 또 다른 욕망이 생기기 때문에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기 때문에 우리도 항상 그런 욕망 속에서 멈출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딱 멈추고 비우고, 예, 그래서 항상 이 사바세계를 무대로 보살도 실천한 것은 자비를 실천하는, 자는 사랑도 하지만 고통받는 중생들한까지라도 우리가 구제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고, 어? 항상 비울 줄 알아야 돼. 비울 줄. 비우지 않으면 안 돼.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불교는 수행의 종교이기 때문에 참고 인내해야 또 제대로 된 수행을 할 수 있다. 더더군다나 어? 자비인욕 비움을 에, 다시 바꿔서 말하면 우리 송광사에서 주창하고 있는 나비체, 에? 나누고 비우면은 바로 어? 행복한 생각으로 가득 채워진다. 어? 그래서 항상 우리는 세상을 생각해서 나누고 비우고 채우는 그런 삶이 아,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오안을 갖췄을 때 우리 자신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 항상 부처님 법답게 살고, 예, 부처님 말씀해 놓은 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살아가고, 예, 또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 갖고 사는 게 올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삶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의스님이 이제 종교에 입성을 하다 보니까 피치 못하게 막 뭐 간담회가 있고 세미나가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 참석 못하고 내가 이렇게 대신 법회를 하는데, 여러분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 가지고 살아달라고. 내가 끊임없이 내가 나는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답게 살아가는 삶은 나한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러면서 내가 해야 될 역할 다하는 거. 내가 해야 될 역할은 가족에게 항상 보살로 다가가고, 또 일가 친척과 이웃들에게 보살로 다가가고, 또 아는 지인들에게 보살로 다가가고, 모르는 사람한까지라도 보살도를 실천하자.
그래서 이 금생에는 어? 예, 보살도를 실천하겠습니다. 보살로서 거듭 태어나겠습니다. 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보살이라는 것은 에? 보살도 실천하는 방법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전에 자주 말씀드렸어. 어? 상대 입장으로 돌아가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상대가 뭘 바라는지를 알아가지고 그 사람이 좋아하고 그 사람 바라는 것을 해주는 게 보살이라. 어? 예, 그래서 항상 남을 위해서 좋은 일 하면서 금생에는 잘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삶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올 겨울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겠죠. 추워지는데 겨울이니까 추운 거니까 사계절이 분명한 우리 대한민국 너무 좋아. 나는 겨울이 좋아. 추워도 그냥. 어? 겨울에 내 방도 썰렁해요. 그냥 막 그 공기가 차가지고. 그러지만은 음? 겨울이니까 또 새로운 봄이 올 거니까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음, 동거출래 무량수라 끊임없이 예, 가면 오고 오면 가는 것이 한이 없이 무량수의 삶을 사는 것이니까 우리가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예, 봄이 가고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또 가을이 오듯이 끊임없이 돌고 도는 게 예, 우리 계절이듯이 우리의 삶도 역시 가면 오고 오면 가는 것이니 예, 바로 생과 사가 둘이 아니요 가교옴이 둘이 아니요 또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냥 이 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음 생이 또 나를 기다리고 있고 또 다음 생이 나를 기다리고 부처님도 오백 생 동안 두 목숨째도 헌납보시해서 부처를 이루었듯이 우리의 삶도 부처로 한 발 한 발 다가가는 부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일요일 날이 너무 우리 송광사에서는 중요한 날 송년법회이면서 또 동짓날이고 이십이일 날이 항상 동지거든. 음, 양, 음력은 변하지만 양력은 이십이일이 항상 동지야. 에, 그래서 동지, 에? 에, 뭐 다 알고 있듯이 동지의 삶이 어떤 삶이, 에? 새로운 어? 동지 다음 날부터는 해가 부활하는, 해가 더 길어지는 예, 그런 삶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십 날부터 동지 기도를 시작해가지고 아, 동짓날까지 에, 에, 삼 일 동안 기도해가지고 아, 여러분들한테 다 공지했을 거예요. 동짓날 아홉 시에 기도한다고. 아, 왜 그러냐. 일요가족법회도 참석해야 되고 또 그날 장학금 수여식도 있고 또 그러고 점심 공양하고는 오백나한을 여러분들이 다 이윤을 해야 돼. 어? 오백나한 저쪽에 지금 새로 짓는 데다가 다 이윤을 해놓고 어, 오백나한전을, 나한전을 해체 복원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백 분을 우리 스님들이 다 못 옮기니까 여러분들이 다 이윤해주는 금산사 그 하면 얼마나 어렵게 살아가지고 그 금산사는 지금 있는 법당이 원당이고 어? 저 위에는 봉천원이라고 선원을 중심으로 한 구역을 만들었고 이 밑에는 광교원이라고 강원을 중심으로 그렇게 세 구역으로 나눠지듯이 엄청난 도량이 있었는데 그 정유재란한테 다 불타버리고 새로 만들어가지고 오백나한을 어디다 모실 데가 없으니까 미륵전에 이렇게 도리에다가 다 모셔놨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소문을 내가지고 시작으로부터 자기 아들 어? 나이를 쉬면은 어? 자기 어? 그 상이 며느리 상이 다툰다. 날마다 와서 쉬고 뭐 아이고 아무리 하지 말라 해도 스님은 몰라요. 젊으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대장같이 다 이 숫자를 쉬는 거예요. 그게 그냥 민망스럽고 부끄러워서 아이 싹 갖다 대웅전에다가 이렇게 어? 대웅전 앞에 부처님 앞에다 네 계단을 해서 다 모셔버렸거든요. 근데 대웅전이 팔십육 년도 저녁에 십이월 육일 날 불나버렸어. 불나면서 오백난이 다 타버렸어요. 근데 오백난 타고 불날 때, 응? 저쪽에 에, 여주에 있는 박찬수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부처님을 조성하고 그러는 분이거든요. 그 사람 꿈에 자기는 이제 그런 내용도 모르는데 이렇게 오백난이 싹 금산사 오백난이 자기 집으로 오는 꿈을 꿨다는. 그러고 나서 아침에 뉴스 보니까 금산사 불나버렸다. 오백난이 얼마나 영험한지 미륵전 도리에 있을 때 그때는 용화교주 서백일이 그 스님들이 와서 있었고 막 왔다 갔다 해서 제대로 혼란할 때인데 어떤 분이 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오백나한 보니까 재밌으니까, 어? 그 서백일이 그 어? 제자인 그 스님이 안내를 하면서 저 부처님 하나 줄 수 없냐고 그런 게 어떤 분이 놀러 왔다가 아 드리겠다고 그러고 딱 싸서 가방에다 넣어줘가지고 딱 가지고 이제 전주로 와서 전주 와서 어? 조카 집에 와서 이제 하루 종일 자고 생각하니까 자기가 가지고 가기가 부담돼가지고 어? 그 조카한테 야, 내가 이거 못 갖고 가, 가겠다. 내가 집에 갖고 와서 어떡하냐. 네가 갖다 금산사 주던지, 응? 그럼 네가 모시라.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금산사 가면은 도둑질에 갔다고 큰일 날 것 같아. 갖다 주도 못하고, 음, 며칠 있다 보니까 너무 송구스러워가지고 백장을 다 정리하고 이렇게 다 크니 도배를 하고나 뭐 오백나한 한 분 모셔놓고 모시고 보니까 또 촛대도 갖다 놓고 향도 피워놓고 그렇게 하고 모시고 있다가 또 서울로 이제 이사 가게 되니까 그게 이제 계속 집에서 모시다 보니까 그게 자기의 이제 뭐 어, 신앙심이 생겨가지고 그냥 버릴 수가 없어. 어, 그 서울에 가서 뭔 호텔 하나 경영하는데 엄청 잘 돼가 부자가 돼버려가지고 어? 정릉에다가 수월암이라는 절을 지었어요. 전혀 불심도 없는데 그렇게 오백난 한 번 모시다 보니까 에? 절을 지어가지고 이제 절을 크게 지니까 오백난은 저쪽 한쪽 구석에다가 처박해놓고 이제 큰 부처님 잘 모셨거든요. 그러니까 또 그냥 어? 아파버려가지고 어? 누구한테 가서 물으니까 어? 오백나한 때문에 너희가 부자 되고 오백나한 때문에 잘 살게 되는데 수월암 절을 다 지어가지고 한쪽 구석에다가 처박혀 놔가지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다시 큰 부처님 앞에서 다 모셔놓고 살아서 금산사에 오백난 한 번 도둑질에 간 것이 그 사람 크게 부자가 돼가 수월함이라는 절을 크게 지어갖고 지금 비구니들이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금산사 어려울 때 거기서 초도 향도 많이 보내주고, 어? 일 년에 한 번씩 금산사 와서 또 신도들하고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절을 하나 만들었던 그런 기억도 있어요. 어? 도둑질이 한 것이 나쁜 것이 아니고 또 여기 에, 송광사도 내가 와서 오백난 나한전에 나한전 다시 에, 개보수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원형을 변경 못한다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보수하면서 얼마나 힘들게 애써서 해가지고 에, 오백나한을 숫자를 세어보니까 스물일곱 분인가 여덟 분이 모자라 지금 다시 다 채워가지고 이제 오백 분을 다 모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통자재한 게 오백나한이고 독성님은 아주 독특해가지고 독성 기도를 어? 아, 정말 에? 삿된 마음 없이 열심히 기도하면은 어? 성취가 되는데 괴각이라 독각이 독각 독각. 어? 저쪽에 그 삼성각의 독성 어, 나님 있죠. 어? 예, 그래 그거 뭐 어? 여러분들도 어? 기도를 잘 해보면은 성취가 될 것이고 잘못하면은 더 역효과를 나타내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독성 기도 잘 안 하거든. 예, 예, 그래서 이 오백나한을 여러분들이 옮길 수 있는 아주 멋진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 여기 오신 분들뿐 아니라 우리 송광사 다니는 신도들한테 동지기도 삼 일기도 입제해가지고 삼 일 동안 열심히 다녀서 동지기도 잘해가지고 그날 공양하고 점심 먹고 오백나한도 옮기는 이윤의 영광을 갖도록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함께 해주시고 이제 범종각을 어? 삼 칸으로 열네 평짜리 범종각을 짓는데 해인사, 해인사 범종각만큼 하는 거예요. 그 종각에다가 또 운판도 하고 목어도 하고 어? 북도 하고 사물을 다 갖출 거예요. 종각도요. 귀목나무 그 얼마나 귀한데 귀목나무 기둥을 다 구해놔 버렸어요. 여러분들 다른 신도들한테도 많이 홍보해가지고 동짓날 많이 오게 하고 범종각을 짓는데도 동참할 수 있는 길을 저기 능이나 보살님이 여기 법당보살이니까 법당보살이 어떻냐고 화주보살도 하는 화주보살. 어? 저 보살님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 저 보살님은 어? 저쪽 월정사에서 법당보살 했고 저기 고운사, 어? 고운사라고 어? 의성 고운사 거기도 본사야. 본사, 본사를 다 다녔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흘러 흘러 말사인 송광사까지 왔어. 예, 그래서 내가 법당보살을 하도록 했거든요. 그래서 능이나 보살님하고 상의를 하면은 능이나 보살도 여러 사찰을 다녔고 여러 사찰에 많이 근무했고 또 중앙신도회 거기서 간부 역할도 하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를 다방면 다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하고 상의하기가 뭐 하면은 능이나 보살하고 모든 걸 상의하고 능이나 보살하고 어? 어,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묻고 그렇게 해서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올 한 해를 마무리 짓는 동지를 보다 더 잘 맞이하려면은 어, 그때가 사람 숫자도 많고 하니까 팥죽도 많이 끓여야 될 거고 어? 여기서 팥죽 끓여가지고 나가지도 못해.
저 정심원에서 팥죽 끓여갖고 어, 천명분을 가지고 어, 저쪽에 에, 모래내 시장에서 항상 나누다 보니까 기다리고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이제 그 정심원에서 할 목이고 우리는 우리대로 동지를 잘 마치고 또 새해를 맞이하는 그런 어, 희망을 갖게 하는 그런 한 해를 마무리 지면서 새해를 더욱 새롭게 맞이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 말씀 마칩니다. 감사합니다.